안녕. 여러분, 제가 찍신타워 비밀 길을 찾았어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짜잔, 이쪽 구석으로 가시면 이렇게 공간이 나오거든요. 이쪽 구석으로 가 이렇게 공간이 나와요. 여기 이렇게 다 성공을 하시고 이렇게 여기 쉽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시프트락 끼고 여기까지 갔다가 여기에선 시프트락 끄세요. 그리고 점프! 그리고 다시 시프트락 키고 점프! 여기 터치! 어? 됐다! 예! 와, 여기 이제 사다리, 투명 사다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타고 계속 가시면, 잠깐만. 짜잔! 검은색이 도착을 해요. 엄청나게 어려운 곳에 제가 딱. 예! 여러분, 저 너무, 너무 천재적인 것 같아요. 아, 진짜. <laughs> 근데 떨어졌죠? 이분이 하는 것보다. 짜잔! 이렇게 화면 앞에만 봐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더 쉽거든요. 와, 보라색이다. 그거 찐보라. 우와. 혹시 한 방인가? 한 방 아닐걸? 그래. 어, 한 방 아니야. 이거 투명색 맞지? 네, 여기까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안녕!